자, 같이 봐봅시다. 양수 A의 두 제곱근을 각각 A와 B라고 하는데요. 자, 보면 A의 제곱근을 플러스를 뭐 A라고 하고 마이너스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 A, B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요. 자, 내가 임의대로 플러스를 A라고 한 거고 임의대로 마이너스를 B라고 한 거예요. 둘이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가세요? 그럼 A 제곱은 B의 제곱이래. 얘 제곱하면 A고 얘 제곱하면 A니까 맞죠?
맞죠?
얘네 둘이 곱하면 음수래.
맞죠?
당연하죠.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얘는 얘네 둘이 더하면 0이래.
맞죠?
맞죠? 기억니은 디귿은 정답은 5번이고요. 당연히 초반에는 쉬울 수밖에 없고 중간 가면 갈수록 어려운 겁니다. 자, 닮은 비가 2대 3인 두 원의 넓이의 합이 65파이의 제곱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닮은 비가 2대 3이라면 반지름의 길이비가 2R, 3R이라는 뜻이겠죠. 그럼 제곱하면 4파이 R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9파이 R. 미쳤나봐. 자, 파이 r 제곱이죠. 파이 r 제곱이면 4파이 r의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9파이 r의 제곱이 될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럼 둘을 더했더니 65파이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얘네 둘을 더하면 13파이 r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얘네 둘을 약분해주면 5파이가 남을 거고 파이도 약분해주면 r의 제곱이 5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r은 자, 길이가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r은 루트 5가 되는 거예요. 제가 얘를 이렇게 쓰지만 길이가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이라고 서술형에 써주셔야 돼. 알겠지?
네.
자, 큰 원의 반지름을 물어봤으니 3 루트 5가 정답이 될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알겠습니다.
이해갑니까? 어디가 이해가 안 가요?
아니, 이해 중이요. 다시 쌤이 너무 빨리 푸셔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보세요. 천천히 보세요. 따라올 시간은 줄 거지만 빨리는 풀 겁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넘어갑시다.
예? 아닙니다. 뭐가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럼 보세요. 이해하세요, 지금. 내가 빨리 푸는 이유는 이 정도로는 풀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가 정말 수학을 공부했다라고 하려면.
네.
오케이. 한 변의 길이가 12cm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습니다.
네.
이 종이를 다음 그림과 같이 어떻게 접은 거야? 그 꼭지점에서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었다는 거죠. 그걸 반복했대요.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을 접는 선으로 하여 접는 것을 반복하였대. 자, 그러면 얘는 이거겠지. 맞아?
그쵸?
그러면 얘는 자, 이게 6이잖아? 이 절반 반띵이? 그럼 얘도 6이겠지? 그럼 얘는 45도일 테니까 6루트 2겠지? 아, 그럼 얘는 길이가 6루트 2야. 맞지? 자, 그러면 1단계에서 6루트 2가 됐어. 그 다음은 뭐가 될까? 준호야, 생각해봐봐. 12에서 한 변의 길이가 6루트 2가 됐어. 그 다음 뭐가 될까?
6루트니까 3, 아니 6
자, 이럴 때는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얘는, 이 친구는 12의 몇 배입니까? 이렇게 보면 되겠죠? 맞습니까?
루트 2.
아니죠. 2분의 루트 2죠.
아, 2분의 루트 2.
어, 그래? 그러면 얘도 2분의 루트 2겠네? 아, 곱하기 2분의 루트 2. 3 곱하기 2네? 얘는 6이네.
맞네요?
아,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아, 루트 2씩 빠지는 거구나. 그럼 얘는 그 다음은 3루트 2겠지. 얘는 그 다음은 3일 거야. 정답은 3입니다.
이해갑니까?
이해됐습니다.
자, 141번입니다. AB가 17이고요. BC가 12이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90이래요. 이 삼각형 넓이가 90이래. AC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하네요. 자, 쉬워요. 자, 첫 번째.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밑변 곱하기 높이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높이니까 얘를 h라고 하면 AH라고 하면 얘는 90이 되겠죠.
네.
그럼 얘는 6이 될 거고요. 맞죠? 그러면은 얘는 15가 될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AC 그러면 아, 그럼 피타고라스.
이 친구 AH가 15가 되죠. 그렇죠. 17, 15면 289고 225입니다. 남는 건 64가 돼야겠죠. 그래서 8이 됩니다.
8.
그럼 여기가 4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가 225, 16이잖아. 맞아요? 그러면 225 더하기 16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 루트 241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선생님, 그냥 이게 답입니까? 뭐 더 없어요? 뭐 안 돼요? 네, 안 돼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3, 6. 안 되네요. 네.
만약에 뭐 될지를 뭐 생각을 해보려면 다 나눠보시면 돼. 11로 나눠봐.
네, 3, 3 더해가지고 해도 안.
안 되네? 3만 안 된다고 하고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뭐 7도 해봐. 7, 3에 21, 31 이것도 안 되고. 이거는 경험에 의해서 돼야 되는 거지. 네가 이게 있겠냐? 하고 넘기면 안 되는 거예요. 다 해봐야 돼. 아, 안 되네. 뭐 그다음 뭐 19도 해봐야 되는 거고 다 해보셔야 되는 거야. 알았지? 네. 다음 갈게요. A가 0보다 작대요. 자, A가 생각을 해봐. A가 0보다 작대. 그럼 얘 뭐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A가 플러스. 아니, 네, 플러스.
플러스지. 이해갑니까? 그럼 B는 그대로 마이너스 A가 나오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 다음 그러면 B가 마이너스 A래. 그럼 B가 마이너스 A면 B는 뭐야? 양수지.
네.
맞아요? B는 양수잖아. 그럼 얘는 그대로 나오겠지. 4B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갑니까?
지금 마이너스 4B.
C는 마이너스 4B예요. 그러면 A를 지금 A에 대한 식으로 써달라는 거잖아. 그럼 일단 A. 자, 그러면 B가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B가 지금 마이너스 A면 shit. 여기 들어가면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A니까 4A가 되죠.
네.
그러면 더하기 4A를 해주면 A 더하기 A 더하기 4A니까 6A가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좋아요. 자, 143번입니다. X, 이게요. 저희가 저번에 풀었던 상문제하고 거의 엇비슷한데요. 볼게요. X가 2보다 크면 여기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죠. 그럼 그대로 나올 거야.
네.
X 더하기 2 빼기 X 빼기 2는 X 빼기 1 이렇게 나오겠죠.
네.
자, 그 다음 얘는요. 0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0 넣으면 플러스네. 그러면 그대로 나오고요. 맞나요?
네.
그 다음 0 넣으면 마이너스네. 그럼 바뀌어서 나오겠지.
네.
이게 지금 x-1인 거고요. 마지막으로 다 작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3이라고 하면은 마이너스고 마이너스지. 아, 그럼 얘는 다 바뀌어서 나오겠지. 이해갑니까?
그쵸?
그러면 얘는 xx 사라질 거고 남는 건 플러스 플러스에서 4 남겠지. 그러면 x는 5가 되겠네요. 이해갑니까?
아, 네, 이해됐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식을 다 써주면 x 더하기 2 더하기 x 빼기 2는 x 빼기 1이죠. 그러면 얘는 2, 2 사라지고 2x가 남아요.
그럼 넘겨서
그러면 얘 넘겨주면 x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겠네요. 제가 항상 얘기했죠. 구하고 나서 범위와 맞는지 체크해야 됩니다. 자, 다음 갈게요. 얘가 마지막으로 얘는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더하기 x 빼기 2인데요. 그럼 얘네들이 사라질 거고 얘는 마이너스 4가 될 거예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4 더하기 1이니까 x가 마이너스 3이겠죠. 아, 얘는 진짜 마이너스 3이었네요. 이렇게 해서 정답 3개를 구해줄 수 있겠네요. 다음 가겠습니다.
네.
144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음 조건 얘네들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자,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려운데요. 왜 그러냐면 얘가 풀풀풀일 수도 있고요. 풀마마일 수도 있고 풀풀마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아싸리 마마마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가능한 상황에서 이해가십니까? 선생님, 너는 되게 간단하게 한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b가 플러스라고 가정을 하면요. 얘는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지.
그쵸?
이해갑니까?
그쵸.
이렇게 하겠지. 근데 얘가 플러스라고 하면 얘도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지.
네.
얘는 마이너스라고 하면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지.
네.
다음 b가 마이너스면 다 마이너스겠지. 그래서 나온 결론이 풀풀풀, 풀풀마, 풀마마, 마마마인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근데 지금 여기에서 ABC가 0보다 크대요. 그러면은 세 개를 다 곱했을 때 플러스가 되는 걸 찾아야겠지. 얘 플러스야.
네.
얘는 마이너스네. 얘도 마이너스네. 아, 얘는 아니구나. 미안하다. 플러스지. 얘가 마이너스네요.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라는 거겠네요.
그쵸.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 조건을 봤습니다. B는 큰 놈이에요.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뺐어. 그럼 얘는 무조건 플러스겠지.
네.
곱하기 A가 마이너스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둘 중에서 A가 마이너스인 얘가 현재 상황에 맞겠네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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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면 얘는 마이너스겠죠.
네.
그러면은 얘는 바뀌어서 나올 테니까 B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 C는 지금 양수잖아. 아, C는 지금 뭐 여기 있네요.
네, 양수니까
C는 아니죠. C는 음수죠. 이 양반아.
아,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니까 바뀌어서 나오겠죠.
네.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음수니까요. 얘는 다 바뀌어서 나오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B 빼기 A 빼기 C 더하기 A 빼기 B 더하기 C가 되겠죠. 그러면 빼기 B 빼기 B 사라질 거고요. A, A 사라질 거고요. C, C 사라져서 답이 0이 나옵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네. 훨씬 더 밀도가 있죠? 훨씬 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158번까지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런가 조금 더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약간 그 맛보기 문제거든요. 그래서 잠깐 끊어갈 거고요. 잠깐 끊어갈 거고 다음 페이지 나가봅시다.